반갑습니다. 조교입니다. 지금 <clears throat> 우리나라는 윤석열 대통령이 아닌 밤중에 홍두깨식으로 비상계엄을 내질러 놔가지고 대한민국을 완전히 쑥대밭으로 만들어 놨잖아요. 이 와중에 에? 피혐의자로 재판받고 있는 사람이 지금 옥중정치 하려고 그러는지 외부에 지금 면허를 지금 줄줄이 받아들이고 있어요. 둘 이상 단체로 막 받지를 않나나. 그렇게 면회 받고 싶어? 그러면은 <laughs> 대통령실이나 옳게 하지. 응? 여기 오늘 면회를 가는 사람은 권영세 위원장하고 권성동 원내대표가 간다 그러는데 이 두 사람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이렇게 참혹한 상황에 있어도 사실 자기네들 응? 영화 누릴까? 누렸어 못 누렸어? 뭐 대학 후배고 뭐 뭐야 뭐 친구고? 아니 내란 우두머리 내란 수괴로 지목돼서 혐의자가 지금 재판받고 탄핵받고 있는 도중에 면회 가겠다. 이게 지금 공당에 108명의 국회의원하고 같이 있는 공당에서 할 수 있는 얘기야. 그리고 자당 대통령이 지금 이렇게 영어의 몸이 됐다 그런 이 자체가 석고대죄해야 될 그런 상황이고, 특히나 가깝다고 자임하고 있는 뭐 친구로서 대학 후배로서, 아니 친구 아니고 대학 후배 아닌 놈이 어디 있노? 그런 놈들 다 면회 댕겼나?
그리고 지금 면회를 가는 그 자체는 이 위원장이라는 명함하고 원내대표라는 그런 명함이 대표성이 있는데 이 108명의 대표를 무시하는 거야. 국민을 무시하는 거야. 그 지금 면회 가도 된다고 생각해? 인편에 들어도 다 할 수 있는 얘기를 안 그래도 지금 윤석열 옥중정치한다고 지금 이러는데 이거 대놓고 국민을 무시하는지 대놓고 108명의 국회의원을 무시하는지, 아니 여기에 있다고 옥중정치 이제 대놓고 한번 해보겠다는 얘기야? 이래서 지금 말썽이 많은 거예요. 지금 뭐 다른 사람들이 간다 그러면 모르지만은 그래도 대표성이 있는 이자들이 함부로 개인적인 뭐 인간관계로 간다. 개인적으로 인간관계로 가려면은 국회의원직, 대표위원직, 원내 대표위원직 사퇴하고 그렇게 싸가지 있게 저저게 뭐로 친구가 이고 대학 선후배 그렇게 따질 것 같으면은 국회의원 사퇴하고 국민의힘 직함 사퇴하고 변호사로 변호해줘. 변호할 사람 없어서 지금 뭐 공부하고 뭐 있다고 난리지기는데, 어? 지금 윤석열의 친구, 윤석열의 가장 그 선후배 권영세, 권성동 둘이 원내위원장, 원내대표 하는 거 못마땅하는 사람 많아. 눈치가 있으면 벌써 사퇴이 되고 그 자리에서 윤석열 대통령 바로 저저게 어필을 할 수 있고 지원할 수 있다고 생각해. 다른 사람은 지원하면은 그래도 보이지 않게 하면은 그거 사람들 정말 의리 있다 그러지만은 당신네들은 아무리 잘해도 몇백 배를 잘해도 은공 다 못 갖고 있다고 얘기할 거야. 그 자리에 있을 자리가 아니야. 사퇴해 당장. 다른 사람으로 하면 되는데 왜 굳이 두 쌍권청이 난리지게. 어? 제일 친한 사람, 어? 제일 친한 사람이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졌으면은 옆에서 말리지 뭐하고 제어하지 뭐하고 몰랬다는 말로 방치가 되겠어? 물론 모르는 걸 모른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겠지만은, 그렇지만은 국민들의 그 따가운 시선을 생각한다 그러면은 카메라에서 멀어져야 될 거 아니야. 사퇴해. 한동훈 위원장 그렇게 사퇴하라고 108명이 그렇게 옥죄해가지고 사퇴했잖아. 사퇴했어. 이 사람 사퇴했잖아. 그리고 비상계엄 해제했지. 너희들은 이 사람들 말이야, 비상계엄 해제했어? 어디 갔었어? 3층, 당사 3층에서 대리비 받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 말도 맞아? 비상계엄이 뭔지도 모르고 대리 보고 앉았어? 국회의원이 비상계엄이면은 당장 뒤지는 한이 있어도 본회의장으로 뛰가야지.
국회의원 자격이나 있어? 그런데 무슨 뭐 비상대책위원장이고 원내대표야. 무슨 자격이 있어? 비상계엄 해제 못 시켰잖아. 그래놓고 직무정지, 에? 하라니까네 직무정지도 못 했고, 탄핵하니까네 탄핵했다고 또 꼬투리 잡고. 아니 가만뒀으면은 2차 3차 계엄이 안 나왔지만은 만약 나왔다 그러면 어떨 건데. 그리고 앞으로 봐, 나중에 제키한 거 보면은 국민의힘은 야식구리 한 게 그거야. 뭐 그러면 다 저저게 윤 대통령 죄가 없다 그러면은 죄가 없는 대로 내밀고 나가야지. 뭐 조기 선거는 조기 대선은 왜 얘기하고 나오는데? 조기 대선 입 막아줘야지. 조기 대선 얘기하는 거는 탄핵을 기정사실로 하는 얘기 아니야? 그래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속으로는 야 이 새끼들아, 너들 아직도 사퇴 안 했어? 이 뻔뻔한 놈들아, 난 지금 깜빵이야. 그렇게, 에? 그렇게 대놓고 오늘 면회 가는 그 이유를 얘기할 적에 나는 오랜 친구니까 가야 되겠다. 나는 대학 선배로서 그래도 뭐 정치 입문 잘못 시켰으면은 잘못 시킨 데에서 사과하고 카메라에서 멀어져야지. 그거 서가지고 그 흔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정신 자체가 잘못됐다고 생각해. 사퇴했으면 좋겠어. 이러니까 거기 가서 그런 얘기가 없었다고 얘기해도 이 옥중 정치를 누구나 얘기하지. 무슨 얘기를 들었는지 저그들이 갔다 와가지고 주디를 다물고 말은 안 하지만은 그런 어떤 행동 하나가 나옴으로써 아 며칠 전에 깜빵에 면회 갔다 오디만은 저 사람들이 저래 하는구나. 아 윤석열의 의중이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왜 그런 빌미를 주고 있어? 차라리 사퇴해. 사퇴하고 변호하는 게 의리 아니야. 그래도 그동안에 못 누리들 영화 누렸잖아. 누렸으면은 값을 해야지. 말로 그런 게 아니고 원내 대표 비상대책위원장으로서 그 108명의 의중을 함부로 하겠다는 뜻으로 당을 장악하겠다는 뜻으로 그 자리에 있는다 그러면은 앞으로 홍준표 대표가 항상 얘기하는 말이 있어. 이재명 대표 대통령 저쪽에 대통령 되면은 한 1000여 명 조사받고 200~300명 깜빵 가야 되는 그 순서 정해봤어? 깜빵 갈 수 있겠어? 이재명에게 에? 대통령 자리 내주는 거 나도 싫어. 나도 싫지만은 이자들이 하는 지시 이재명 대표 추대하고 있는 짓 아니야? 당장 사퇴해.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진짜 본인의 의중하고 관계없는 이 옥중정치 의혹 벗어버리려면은 당장 사퇴하고 오늘 면회 끼가지 마. 끼가지 말라고. 끼가려면은 사퇴하고 변호사로 가가지고 접견 맘대로 하라고. 변호사는 접견 시간도 없잖아. 가가지고 뭐 같이 살든지.
변호사 지직에 수임하고, 어? 그게 친구 의리고 뭐 그렇게 내세우는 대학 선후배지. 그 정도 해야 되지 그래도. 말 안 들려? 그렇다고 말이야. 다른 사람들, 신문 기자들 기사거리, 가시거리만 내뿌리고 있는 게 이런 자들이 국민의힘 108명의 대표 자격이 있냐 이거야. 차라리 사퇴하고 국회의원도 사퇴하고 가가지고 둘 다 검사 출신 아니야. 변호사 자격이 있네. 변호하는 게 그게 의리야. 우리는 그걸 바라고 있어. 자, 오늘은 권영세, 권성동이 윤석열 내란 수괴 혐의자의 면회를 간다는 이런 뉴스가 나와서 제가 정말로 이게 윤석열 대통령은 옥중정치를 하고 싶은 생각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은 괜히 이자들이 나서서 옥중정치의 의혹을 부풀리고 뒤에서 뽐뿌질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의혹의 얘기를 오늘 논평으로 드렸습니다. 야, 하고 싶으면은 국회의원, 위원장, 원내대표 사퇴하고 변호하는 그런 의리로 친구의 의리, 이 대학 선배로서의 의리 다 해보라고. 108명의 국민의힘 대표 자격은 아니라고 생각해. 다음에는 모르지만은 지금 이 순간에는 다른 객관성이 있는 사람이 들어와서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 한동훈 대표의 얘기, 아주 예지적인 그런 판단력으로 탄핵 지금 들어와 있고 협치적의 소송 중에 있고 앞으로 대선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자진 사퇴나 출당 이거 없이 대선 치르겠어? 대선 치르겠어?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그 지금 옥중에서 구출하려거들랑 비상대책위원장 원내대표 사퇴하고 변호 열심히 해가지고 그 친구 의리, 대학 선배 의리 보여주면서 구출해와봐. 응? 그런 걸 보여줘야지. 아, 오늘은 권영세, 예? 권성동 이 쌍권총에, 예? 아나무인, 백성무인, 예? 국회의원 자기네 동료 의원들 무시하는 그런 행태 같아. 가라 그래도 못 가지. 가라 그래도 저 이름도 없는 그런 국회의원, 저게 거리가 먼 국회의원들 보내가지고 안부 전하고 아니면은 변호사 통해가지고 안부 전해도 충분해. 꼭 그래 하고 싶으면은 사퇴하시라. 오늘 그렇게 권하면서 오늘 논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